안녕하세요. 브이독서입니다. 오늘 11월 11일입니다. 빼빼로 데이죠? 오늘도 랄프 왈도 에머슨의 자기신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당신 자신을 자기 의외의 곳에서 찾지 말라. 인간은 그 자신이 별이고 정직하고 온전한 인간을 빚어내는 영혼은 모든 빛, 모든 영향력, 모든 운명을 지배한다. 인간에게 벌어지는 일은 어떤 것이 되었든 너무 빠르거나 너무 이르지 않다. 우리 행동은 우리의 천사, 선 혹은 악이며 곁을 조용히 걸어가는 우리의 운명적 그림자다. 저 어린 것을 바위에 던져라. 암늑대의 젖꼭지를 빨게 하라. 매와 여우와 함께 겨울을 나게 하고 힘과 속도가 그의 손과 발이 되게 하라. 일전에 나는 독창적이면서도 관습을 따르지 않는 저명한 화가가 쓴 시를 몇 편 읽었다. 시의 주제가 무엇이든 간에 영혼은 그 시행에서 경고의 목소리를 듣는다. 시가 일으키는 정서는 그것이 표현하는 사상보다 더 중요하다. 부러움은 무지에서 나온다. 당신 자신의 생각을 믿는 것, 은밀한 마음속에서 당신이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도 그대로 진실이 된다고 믿는 것. 이것이 천재의 행동이다. 당신의 머릿속에 숨은 확신을 밖으로 드러내면 보편적 의미를 획득한다. 가장 깊숙한 것은 적절한 때가 되면 겉으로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이다. 우리의 첫 번째 생각은 최후 심판의 나팔 소리가 울릴 때 우리에게 되돌아온다. 이러한 마음의 목소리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친숙하다. 모세, 플라톤, 밀턴이 남긴 가장 뛰어난 공로가 있다면 무엇일까? 그것은 이들이 책과 전통을 무시했고 남들의 말을 모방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생각하는 바를 말했다는 데 있다.
사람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반짝거리는 지나가는 빗줄기를 발견하고 관찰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각 개인에게는 음유시인이나 현자들에게서 나오는 하늘을 가로지르는 불빛보다 자기 마음속에서 샘솟는 한 줄기 빛이 더 중요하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이 자기에게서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그 생각을 별로 주목하지 않고 그냥 무시해 버린다. 천재들이 남긴 모든 작품에서 우리는 스스로 거부해 버렸던 생각을 발견한다. 낯설지만 장엄한 모습으로 그 생각들은 우리에게 되돌아온다. 위대한 예술 작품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감동적인 교훈은 이것이다. 다른 무수한 목소리가 반대 의견을 낼지라도 점잖으면서 굳건한 자세로 자신의 자발적인 느낌을 더 소중하게 믿고 그 작품들이 웅변하는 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내일 어떤 낯선 사람이 우리가 늘 생각하고 느꼈던 바로 그것을 아주 그럴듯하게 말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 타인에게서 우리 생각을 받아들여야 하는 부끄러운 상태가 된다. 부러움은 무지에서 나오고 모방은 자살행위다. 배우는 과정에서 이런 확신이 드는 순간이 온다. 부러움은 무지에서 나온다. 또한 좋든 나쁘든 자신이라는 존재를 있는 그대로 제 운명의 몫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시간을 맞이한다. 이 세상은 좋은 것들로 가득 차 있다. 그러나 자신에게 주어진 경작지를 자기 자신의 노동으로 갈지 않으면 단 한 알의 옥수수도 그에게 주어지지 않는다. 인간 내부에 깃든 힘은 본래 새롭다. 그 새로움 때문에 인간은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예상하지 못하는데 직접 뭔가를 해보아야만 비로소 자기 능력을 알게 된다.
우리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얼굴, 성격, 인상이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것들도 있는데 여기에는 다 이유가 있다. 인상이 기억 속에 각인되는 것은 사전에 정해진 조화를 따르기 때문이다. 우리 눈은 빛이 있는 곳을 바라보고 특정한 빛을 인식한다. 그런데 우리가 자기 생각을 절반도 옳게 드러내지 못하고 각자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신성한 생각을 오히려 부끄럽게 여긴다. 하지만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 신성한 생각은 자기 형편에 알맞고 확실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기에 충실하게 밖으로 표현해야 마땅하다. 신은 겁쟁이가 그분의 역사를 드러내도록 두지 않는다. 인간은 자기 일에 온 정성을 다하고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때 비로소 위로를 느끼고 즐거움을 얻는다. 하지만 그런 정성과 노력이 없는 말이나 행동은 그에게 마음의 평화를 안겨주지 않는다. 그것은 건져낼 능력이 없는 구원일 뿐이다. 건성으로 하는 그런 언행으로는 버림만 받을 뿐이며 아무런 친구도 창의성도 희망도 건질 수 없다. 자기 자신을 믿어라. 모든 사람의 가슴은 이 철칙에 따라 반응해야 한다. 신의 섭리가 당신을 위해 마련한 자리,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어울림, 사건 사이의 상호 연결을 받아들여라. 위대한 사람들은 언제나 그렇게 해왔다. 그들은 시대의 위대한 정신에 자신을 어린아이처럼 내맡겼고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것이 가슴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그들의 양손을 통해 일하며 전 존재를 지배한다고 생각했다. 오늘 11월 11일 빼빼로 데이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 오늘 내용, 핵심 내용입니다. 부러움은 무지에서 나온다. 자기 자신을 믿어라.
당신 자신을 자기 의외의 곳에서 찾지 말라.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V독서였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